직전 타석에 2루타가 있습니다. 초구. 둔탁한 소리에 이어서 이 타구의 종착지는 담장!
넘어갔어요.
담장 쪽 넘었습니다. 솔로포 최정! 황재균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원볼.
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
좌중간 쪽 갑니다. 모든 야수들 정지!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황재균.
Problem. Two out, nobody on. Byron Buxton will step into the batter's box. He needs a home run to complete the cycle. This one has got a chance going back to the wall. He has successfully hit for the cycle, and the Twins take a 10-0 lead.
투볼이 됐습니다.
가장 때리기 어려운 곳으로 떨어지는 것을 참아냈습니다.
높게 떠오른 타구! 모든 야수들 정지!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가장 때리기 어려운 곳으로 떨어지는 것을 참아냈습니다.
높게 떠오른 타구! 원볼입니다. 원볼. 2구째. 높게 떠오른 타구! 담장!
넘어갔어요.
담장 넘어갑니다. 한화 이글스의 4번. 높게 떠오른 타구! 담장!
넘어갔어요.
초구입니다. 높게 떠오른 타구! 모든 야수들 정지! 담장 넘어갑니다. 연타석 홈런. 초구입니다. 높게 떠오른 타구! 2구째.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담장! 2구째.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담장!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담장!
넘어갔어요.
담장 쪽 넘었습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4번 타자 연타석 홈런 박병호, 시즌 7호 홈런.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변화구 타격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가 담장 근처, 담장을 넘어갑니다. 박병호.
이상 제가 <laughs> 말씀드릴 게 없네요.
그 이상의 그 어떤 수식어가 필요 없는 타자.
자,
진정한 퍼펙트.
빗맞았어요.
높게 떠오른 타구 모든 야수들 정지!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이정후. 높게 떠오른 타구 모든 야수들
LG 불펜이 강하다. 오른쪽으로 이 타구도 담장을 넘어갑니다.
안우진 선수도 참 컨디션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좋은 투구했고요.
이정후 선수가 제 배트플립을
<laughs> 저는 네, 그러니까 그만큼 어떤 짜릿한 홈런.
이렇게 과격하게 하는 거 처음 봤어요.
기록하고 있습니다. 퍼올린 타구가 센터 쪽에 떴습니다. 모든 야수들 정지! 담장 쪽 넘었습니다. 기아 타이거스에서 퍼올린 타구가 센터 쪽에 떴습니다.
3구 3구 오른쪽 최형우가 동점 홈런을 전해드립니다.
5 5 5.
야, 가치가 있네요. 아, 진짜 대단한 스윙을 보여줍니다. 예.
변화구를 강타하면서 홈런.
아, 뭔가 이 홈런이 기아의 잠잠했던 그 타선을 깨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충분히 해볼 수가 있고요.
초구입니다.
됐습니다.
좌측의 파울. 왼쪽 담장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솔로포 노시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잡아당겼어요. 이 타구는 좌측 방향 펜스를 넘어갔어요.
이대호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높게 들어옵니다. 원볼.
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면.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모든 야수들 정지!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이대호.
보다는 바깥쪽 슬라이더를 선택했어야 되는데 지금 몸쪽 승부를 한 거거든요, 과감하게.
네.
하지만 그 볼이 한가운데 몰리면서 이대호 선수의 정확한 타이밍, 완벽한 타이밍에 걸리면서 그랜드슬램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오늘 비록 이대호 선수가 3번 타자로 출전을 했습니다만은
초구입니다.
둔탁한 소리에 이어서 이 타구의 종착지는 담장!
넘어갔어요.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박석민.
왼쪽으로 타구를 띄웠습니다. 높은 포물선 좌익수 쫓아갑니다.
아, 지금 갔어요.
담장 넘어갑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타석의 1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모든 야수들 정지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구자욱.
정확도가 떨어지거든요.
예.
파워도 안 생기고.
구자욱이 배트를 던졌고 이 타구 이 경기의 끝을 향해 뻗어갑니다.
직접 구자욱 선수를 포옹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맞는 순간 구자욱 선수도 이 경기가 끝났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 주말 투투 피치 5구째
높게 떠오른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투런 홈런 강민호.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오른쪽 모든 야수들 정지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양의지.
너무 많이 들어간 상태에서 헛스윙을 했습니다.
파울.
타이밍이 맞지 않았기 때문에 저렇게 커트라도 해내야 합니다.
풀 카운트가 됩니다. 좌측의 파울.
타이밍이 조금 빨라 보여요.
왼쪽으로 멀리 가는 타구. 담장!
넘어갔어요.
담장 넘어갑니다.
4구 걷어올렸습니다. 높게 떠서.
왼쪽으로 멀리 가는 타구.
He's ready now. The pitch. It's high. Has a look. Now the pitch. That one is going to go the distance. This ball is long gone. Home run. It's now 1-0 Dodgers. He is hitting .500 with 4 home runs on the season. That one is going to go the distance. This ball is up, up, and gone. That will be home run number 5 for the season. And the Yankees take a 1-0 lead. Aaron.
파울. 투투 피치. 강하게 감아 돌려봤는데 파울.
타이밍이 빠르고 안 맞으니까 한 손을 놓으면서 커트를 해냈습니다.
왼쪽으로 멀리 가는 타구. 담장!
넘어갔어요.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한유섬.
Max Muncy steps up to the plate. Bases are empty. This one has got a chance going back to the wall. This ball is long gone. Home run. 2 home runs this inning. He hits this one high up. It's looking good, and this ball is up, up, and gone. That's a 3-run home run. And the Dodgers take a 13-0 lead.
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김강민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루타가 있었습니다. 높게 떠오른 타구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투런 홈런 김강민.
Bryce Harper. He's 3 for 3. Here's the first pitch to him. That one's in there. Here it comes. There's a drive to deep right. It's out of here! 2 home runs this inning.